안녕하세요. 주말농장 10년차 농촌생활 10년 경력의 리틀포레스트TV입니다. 오늘은 전원생활 하면 안되는 이유 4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랑 저희 엄마 깻잎 모종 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큰 꿈을 안고 전원생활을 시작해요. 하지만 농촌진흥청 연구자료에 따르면 절반이 넘는 52% 정도는 전원생활에 회의감을 느끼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전원생활 시작하는 첫 해 50% 정도가 다시 도시로 돌아가고 싶다는 응답을 하기도 해요. 그럼 왜 전원생활을 하면 안 될까요? 그 이유 4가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자연이 좋지만 이런 생자연은 싫어요. 속세 스트레스나 고민 등을 자연에서 편하게 생활하며 생각하며 잘 풀 수도 있지만 반대로 자연에서 사는 것이 더 많은 고민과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어요. 자연에는 해로운 유해물질이 없다 보니 정말 많은 벌레들을 볼 수 있어요. 사람 사는 곳에 집을 잘 짓는 벌들이나 자고 일어나면 이곳저곳 있는 수많은 거미집, 그리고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뱀들과 자다가도 물릴 수도 있는 지네 때문에 전원생활의 스트레스가 오히려 더 커질 수 있어요. 또한 자연 속에서는 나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해결해야 해요. 특히 여름에 풀을 깎지 않으며 사람 키를 넘어갈 정도로 풀이 자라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금방 정글이 돼버려요. 또한 겨울이면 무릎 이상 쌓인 눈을 직접 치우고 또 치우다 보면 도시보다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자연의 풍경이 아름답다는 것은 그만큼 환경이 열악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환경이 열악하다는 것은 생활비가 많이 들고 또 많은 것이 불편하다는 것이에요. 더군다나 평생 전원 생활을 생각하고 들어가지만 70살이 넘어가면 건강 문제와 생계 그리고 하루하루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이 많아서 전원 생활을 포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빨리 50대부터 전원 생활을 준비하고 들어가라는 얘기도 많이 해요. 세 번째, 조용한 자연이 좋지만 너무 아무것도 없는 자연은 싫어요.
도시의 직장생활이나 사업을 하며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말소리와 시끄러움, 그리고 늘 긴장 속에서 살아야 하는 불안한 삶이 아닌 나만의 조용한 시간과 평안한 마음을 위해 전원생활을 시작해요. 하지만 사람은 결국 사람과 함께 어울려 사는 것이 본능이에요. 물론 혼자만의 시간과 자유로움도 하루 이틀이지 그게 몇 달, 몇 년이 되고 나이가 들면 몸도 마음도 많이 외로워질 수 있어요. 특히 서로 안부를 묻는 친구가 가까이 있거나 친척이나 가족들과 멀리 지내게 되면 오히려 전원 생활을 심적으로 더 힘들게 할 수 있어요. 대화 상대가 없이 또 혼자 지내게 된다면 오히려 우울증이 생겨 세상을 비관하게 되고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네 번째, 치킨에 맥주보다 두릅에 막걸리가 더 끌리세요? 단순하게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도시인들 상당수는 그저 공간 이동만 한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보고 모방하고 전원생활을 시작한다면 너무나 고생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살아온 자기 정체성에, 나의 정체성에 자각이 먼저 와야 하고 나의 모든 것을 바꿀 준비가 완전히 된 상태에서 시작해야 성공적인 전원생활을 할 수 있어요. 다만 시작하게 된다면 앞서 소개해드렸던 지자체 귀농의 집이나 세컨하우스나 전세, 월세, 그리고 5도 2촌이나 저처럼 주말농장으로 먼저 시작해보세요. 생각하는 전원생활의 로망과 현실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전원생활을 하면 안되는 이유 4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꾸준히 다양한 소식 만나보시길 바래요. 안녕!